자, 상용 로그 값을 구해봅시다. 로그 18은 9, 2, 18, 2 곱하기 3의 제곱. 그래서 로그 2 더하기 1번이에요. 2 로그 3, 로그 2가 0.3010 더하기 2 곱하기 0.4771. 여러분들이 산수 직접 계산합니다. 로그 2번 5 빼기 로그 3, 5는 뭐라고요? 2분의 10이라고 했습니다. 빼기 로그 3, 얘는 1 빼기 로그 2 빼기 로그 3이 되겠죠. 그래서 1 빼기 0.3010 0.4771이 되겠습니다. 이거 직접 계산해야 된다고 했어요. 3번 루트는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앞으로 빼고 로그 6, 6은 어떻게 고칠 수 있습니까? 로그 2 곱하기 3이니까 자, 2분의 1 가로치고 로그 2 0.3010 곱하기는 더하기 얘는 뭐야? 0.4771. 요거 직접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답지 보고 마무리 산수가 맞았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.